저는 이런 일 저런 일 겪으면서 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캐릭터 중에 한 사람이 조국 씨입니다. 조국 전 법무장관. 참 정말 제 주변에 친구들도 그렇고 뭐 지인들도 그렇고 참 독특한 분들이 있지요. 성격 있는 분들 있고. 그런데 저는 조국 전 법무장관, 이 조국 씨는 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진 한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아마 헬스장에 간 것 같아요. 저 뒷모습으로 있는 게 저게 조국 씨입니다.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현직 교수, 전 법무장관 출신. 참 그 난닝구를 어디서 저런 난닝구를 <laughs> 뒤에 근육질을 이제 자랑하고 싶을 때 저런 러닝 셔츠를 이제 입고 하는 모양인데요. 저 나이 되면 저런 셔츠 잘 안 입는데 조국 씨는 참 저런 거 입습니다. 저 위에 보면은 역시 공유 및 전파 절대 불가라는 건데요. 저 사진 올린 날 부인 정경심 교수는 항소심에서 검찰이 7년을 다시 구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본인은 저건 뭐 민소매도 아니고 뭐라고 해야 돼요. 어깨가 다 드러난, 뭐 상반신이 거의 드러나다시피 하는 저런 옷, 글쎄요, 보디빌딩 하는 사람들이나 입는 옷일 것 같은데 우리 조국 씨는 저런 옷을 또 입네요. 반바지에다가 낮에 시간이 많은 모양입니다. 이제 헬스장에 가서 저런 사진도 찍고 턱걸이도 하고 이제 그러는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건 뭐 제가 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성격이라 하더라도 본인이 저런 거 좋아하면 할 수도 있겠지요. 이제 그래서 조선닷컴이 아이고 어쩐 일로 이런 사진을 다 올렸습니까? 취재를 했더니 나는 언론사하고는 통화하지 않습니다. 그랬다가 나중에 문자로 대답을 했다고 그래요. 이제 여대생 턱걸이 영상과 함께 몸 반동을 빌어서 턱걸이를 겨우 7개 10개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엄청나다. 이렇게 말을 썼다고. 시청자 여러분, 혹시 철봉에 매달려서 턱걸이 해보신 적 있습니까? 최근에? <laughs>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그때는 좀 하셨나요? 그때는 한 20개씩 하셨습니까? 어떠셨습니까? 저도 학교 다닐 때는 20개씩 했었습니다. 최근에도 한 10개씩 운동 좀 해봐야지 해서 연습하면 한 10개는 되더군요. 근데 이 조국 전 법무장관은 그 몸의 반동, 저희는 그 배치기라고 했었죠. 체력장 할 때는 배치기 하면 안 됩니다. 그냥 몸을 일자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것만 개수로 카운팅을 했었지요. 배를 이렇게 해서 하면 올라가면 안 된다 그랬는데 이제 그래서 조국 씨가 자기는 그 배치기에서 7개 겨우 하는데 유튜브를 봤더니 여대생이 올렸는데 요즘은 여성들도 참 턱걸이 영상 많이 올려놓습니다. 저희 때만 해도 그 여학생들은 오래 매달리기라는 걸 했었고요. 남학생은 이제 턱걸이를 해서 여학생들은 거의 턱걸이 안 했는데 요즘은 이제 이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여성들도 턱걸이 많이들 하고 영상도 올려놓고 그렇습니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 조국 씨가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뭐 자기는 정치적 근육이 없는 사람이다. 당신 정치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랬더니 저는 정치적 근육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말 한 적이 있거든요. 상당히 오래전에 그런 말 한 적이 있는데 지금은 막 근육을 좀 키우는 모양이죠. 이제 그런 와중에 그러고 있는데 조국 씨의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는 항소심 공판에서 눈물 젖은 눈물이 앞을 가리는 그런 최후 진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최후 진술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경심 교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자신은 물론 가족 전체가 지옥 같은 세월을 살아온 인연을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리고 가슴이 저려옵니다. 또 이제 미공개 정보 이용과 관련해서는 저와 제 동생은 한 번 매수한 걸 한 번도 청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현금으로 환급하지 않았다 이런 거죠. 장기 보유 목적으로 샀기 때문입니다. 미공개 정보를 이용했는지 그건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우리는 되팔지 않았다. 장기 보유가 목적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표창장 위조했다는 그 혐의에 관련해서는 동료 교수의 건의에 따라 발급된 것이고 표창장이 큰 의미가 있는 문서가 아니었습니다. 제 직책을 이용해서 아이의 스펙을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이 스펙 관련 혐의가 7가지인가요? 전부 다 유죄 판결을 받았지요. 그런데 최후 진술에 나는 아이를 위해 스펙을 만든 적이 없습니다. 또 이렇게 배우자가 법무부 장관 후보로 발표되고 제 삶은 단 한 번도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상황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저와 제 배우자는 검찰과 언론을 통해 범죄자가 됐습니다. 정경심 씨, 말은 똑바로 합시다. 언론 탓을 하는데요. 언론이 정경심 당신을 범죄자로 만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언론 탓 하시면 안 됩니다. 정경심 교수님. 당신은요, 우리나라 법원 제1심 선고 공판에서 징역 4년형 선고받고 현장에서 법정 구속된 범죄자입니다. 대한민국 사법부가, 법원이 징역 4년형 유죄 판결을 한 범죄자입니다. 언론이 당신을 범죄자로 만든 게 아닙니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교수시니까 뭐 그 정도는 아시겠지요. 그런데 검찰과 언론이 당신을 범죄자로 만들었다니요. 언론인의 한 사람으로서 앞뒤는 정확하게 하고 넘어가야 하겠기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1심 재판 내내 검찰과 언론은 제가 강남 건물주를 꿈꾸는 사람으로 만들려고 했고 국정농단보다 더 사악한 범죄로 매도했습니다. 참 정경심 교수한테 정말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겁니다. 본인 얘기만 하세요. 그게 오히려 판사한테도 유리하게 될 겁니다. 국정농단보다 더 사악한 범죄자로 매도당했다. 왜 여기에서 최순실 씨는 끌고 들어옵니까? 왜? 왜 거기다가 비교를 합니까? 아닌 말로 전 국민을 좌절과 분노로 휘몰아치게 했던 조국 일가족의 그 농단 사태, 그걸 어떻게 최순실 씨한테 갖다 비교를 합니까? 그 죄값의 무게를 달면 최순실 씨의 몇 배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정경심 씨가 이렇게 말합니다. 국정농단보다 더 사악한 범죄로 매도당했다. 본인 얘기만 하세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체중이 15kg 빠졌고 오래전 기억을 끌어올려야 변호가 될 텐데 뇌가 정지된 것 같았습니다. 판사 앞에서 체중 이야기는 또 왜 합니까? 사안의 판단을 할 수 있는 그 사실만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체중 얘기는 왜 하는 거지요? 왜 하는 건데요? 동정심 유발. 댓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laughs> 나만 소중한 조국. 마누라도 쓸데없고 딸도 쓸데없고 아들도 쓸데없고, 그래, 이 우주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무엇? 아, 그건 내 몸뚱아리. 나의 소중한 몸, 나의 소중한 팔 근육. 아, 열심히 길러야지. 나중에 어떻게 되더라도 근육이 최고요. 나만 소중한 조국. 두 번째, 가족의 피를 묻혀서 썼다는 자서전이라며? 어? 조국! 가족의 피로 자서전 썼다며? 그런데 마누라가 징역 7년형 구형받고 있는데 혼자 헬스장에 가서 턱걸이 하고 있냐 지금? 크크크크. 정말 웃프다 웃퍼. 웃음을 참을 수가 없다. 세 번째, 관종 중에 최고. 제가요, 그냥 그 대한민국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한 분하고 지인입니다. 그 서울대 정신과 의학 박사 한 분을 제가 아는데 그분한테 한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조국 전 법무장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그랬더니 그분 말씀이 아주 독특한 나르시시스타, 나르시시즘의 전형적인 모습이다. 그런 <laughs> 대답을 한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나르시시즘, 그게 관종이죠. 관심종자. 그러니까 국민의 관심이 자기 스포트라이트의 그 온기가 이마에서 느껴지지 않는 순간 갑자기 불안해지고 뭔가를 해서라도 국민 관심을 자기한테 쏟아야 놓고야 마는 관종 중에 최고다. 네 번째, 경심은 국립대에서, 여기는 동양대가 아니라 국립대가 됐네요. 국립대는 이제 감방을 말하죠. 조국은 집에서 운동. <laughs> 집은 아니고 헬스장이랍니다. <laughs> 모르죠. 집에도 전 턱걸이 시설이 있는지는요. 네. 요즘 집에다가도 많이 설치해 놓으니까요. 다섯 번째, 강남 패션 좌파의 실체를 보는 것 같다. 아이고, 뭐 안 봐도 비디오다. 강남 패션 좌파. 네, 이런 댓글 감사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진중권 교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 양형에 유리할 텐데, 정경심 씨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이제 진중권 씨는 정경심 씨를 너무 잘 알거든요. 동양대 같은 캠퍼스 같은 1층에 몇 발짝 떨어진 곳에 연구실이 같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진중권 교수는 이 정경심 교수를 잘 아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마 정경심 교수가 뼈아프게 들을 겁니다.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 양형에 유리할 텐데 2심에서까지 이러면 차라리 동정심 유발 읍소를 하려면 반성한다, 잘못했다, 뉘우친다 이런 말을 해야 판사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을 텐데 끝까지 몸이 15kg 빠졌다느니 뭐 국정농단보다 더 사악한 범죄로 매도당했다느니 이런 얘기 해봤자 하나도 이득 볼 게 없을 텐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대체 무슨 미련이 남았길래. 그런데요, 요즘 이철희 청와대 정무수석은 청와대에서 대통령을 보필하는 게 아니고 아마 문재인 대통령한테 이런 특별 지시를 받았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도 가능합니다만 연일 방송에 나와서 자기 얘기를 얘기합니다. 참모들은 원래 입이 없는 법인데 이철희 정무수석은 아마 입이 서너 개 되는 것처럼 그렇게 연일 나오는데 이 조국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에게 가해진 사회적 지탄 검찰 수사가 너무 지나치고 과했습니다. 일종의 사회적 광기나 정치적 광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철희 수석, 입은 삐뚤어졌어도 말은 똑바로 합시다. 조국 사태, 지금 지난 2년 동안 우리나라 청년들의 실망, 좌절, 분노, 그걸 지금 광기라고 하셨습니까?
아니, 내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철희 씨 언론인으로서 방송인으로서 방송에 나와서 그래도 제법 합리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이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조국 사태 때문에 우리나라 청년들이 당했던 실망, 좌절, 가재나 붕어 새끼가 됐다는 그 좌절, 분노, 이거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습니까? 그 청년들의 분노가 광기라고요? 그러자 진행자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과하다는 뜻입니까? 그러자 이철희 수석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훨씬 과했다. 매국노라도 그렇게 공격은 안 했을 것이다. 조국 일가족이 매국노는 아니지 않느냐. 매국노보다 더한 공격을 당했다라고 이철희 수석이 말하고 있는데요. 그래요. 글자 그대로 뭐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이라는 뜻에서 매국노는 아니라고 쳐도 거의 매국적인 행동 때문에 지탄을 받았던 거 아닌가요? 현대적인 의미에서, 일제시대가 아닌 현대적인 의미에서 일가족 모두가, 그것도 특히 그 가장이 고위공직자인데 부인은 대학 교수인데 이런 사람들이 그 일가족이 전 국민의 지탄을 받을 만큼 대추나무 연걸리듯 온갖 비리로 국민들을 실망과 좌절과 분노로 몰아넣었다면 그건 매국적 행동 아닙니까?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방송 어떻게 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공유 눌러주셔서 여러분의 마음을 보여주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보는 순간 저희는 엄청난 힘을 얻습니다. 고맙습니다. 전체주의의 그림자가 국민의 준엄한 명령, 헌법 정신을 가슴.